그럼 이제 파슬리, 파슬리 썰을게 따라서 엄청 곱게 자르던데 저거는.
로제 소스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넣었어요. 생크림에. 또 주의하실 게 생크림을 고르실 때는요. 제가 지금 조리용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조리용은 고온으로 합니다. 다 않아요. 그 다음에 난 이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요리 시작하기 앞서 이제 오늘 재료 목록을 한번 볼게요. 네, 확인하겠습니다. 오, 네, 이렇게 썰어줄게요.
어, 그건 했고.
양파는 겉과 속이 분리돼서 미끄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손 다치지 않게 잘라주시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줘야지 부서지지 않고 잘 썰려요.
야, 이렇게 썬 게 굽고 있다. 할 수 없지.
됐어.
만약에
아, 저거 닭가슴살.
이거
응. 음.
저희가 아니 하고 있으시죠? 그거 드셔보시고 짭짤하시면
음.
어, 간이 돼 있어요.
더 드세요.
예, 예.
음.
이렇게 껍질 있어요.
간 돼 있어.
채를 썼니?
양에 따라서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편만 써요.
응, 이렇게 쓸었어, 쓸었어. 아니, 아니야.
한 사이에 옆에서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네, 제가 물을 끓였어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거는.
응, 한 스푼.
식용유는 소금 반죽처럼 똑같이 동량으로 한 큰술 넣어주세요.
조금 더 넣으면 된대.
그 이유는요. 소금은 면에 간이 배라.
식용유.
그 다음에 기름은 면끼리 달라붙지 말라. 지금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거 한, 한,
요리를 시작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스타면은 일 인분에 얼마큼이에요, 선생님?
섞으세요.
한 주먹. 파스타.
오백 원 식당
여기 딱 저기 일 인분이야.
집에서
오백 원만큼 드시면 일 인분이라고 하거든요.
요 정도.
응.
시간을 지금 따로
오, 대박.
해보도록 할게요.
후라이팬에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봐봐.
팬에 제일 먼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려 하신 다음에 조금 있다가 다시 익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좀 더 단맛을 내기
소금 조금 넣고,
이거 얼마 정도 하나 봐봐.
근데 하나하나씩 소금을 간해주면 훨씬 더 맛이 올라옵니다.
소금 조금 한 꼬집, 한 꼬집, 한 꼬집.
그 다음에 단백질을 넣어줄 거예요.
후추 한 꼬집.
좀 이따가 고추는 타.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내렸어, 후추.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그리고 이거, 이거 같이 넣으랬지.
닭가슴살.
응. 닭가슴살이야?
응.
이거, 이거, 이거 뒤적거려.
네, 물기 없이 불가지물이 된장소스가 되었어요.
한참 삶아야 돼. 응.
센 불로 기다려 하신 다음에
닭가슴살 다음에 뭐 버섯이었어?
매콤한 거, 이거 매콤한 거? 이거? 음, 넣어.
통고추 그냥?
응.
넣으셔도 돼요. 음, 넣으셔도 돼요. 그냥 넣으셔도 돼요.
두 개 다 넣어야 되잖아.
두 개 나오면 좀 얼큰하시고.
응. 그것만 해봐. 또 남은 거 해야 돼.
어우야, 그거는 이거 맵다.
아따, 모르겠다. 와인이 어딨어? 와인.
이게 와인입니다.
이게 와인이야.
네, 와인입니다. 네.
응.
계량컵에다.
응.
버섯도 맵다, 야.
와인.
물, 계량컵에다.
물.
응. 작은 거, 작은 거.
음. 자, 수건해봐.
크림, 크림.
크림? 크림은 얼만큼이야?
이거 물만큼. 일 대 일로 넣으라.
아, 이거 다 부어야 되겠네? 다 부어야 되겠네. 크림.
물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음, 덜 익었다.
응. 이걸 들어, 이걸 들어.
끓어, 이거? 어? 아니, 여기다 바로 부으면
여, 아니야, 물기를 좀 빼서. 응.
쟤는 바로 넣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자기가 이걸 해봐.
응.
어차피 이 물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되잖아.
이 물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야.
넣어.
여기다 넣으라 그래? 응.
응. 젓가락으로 해봐. 젓가락으로. 아, 젓가락으로. 젓가락으로.
아까 우리가 물을 많이 잡았어. 이게 완전 국수가 돼버렸어. 좀 졸이면 돼. 응, 간 괜찮아.
간을.
응, 간 지금 내 봤는데 괜찮아.
응, 좀 더 줄여. 응.
간 괜찮으세요?
야.
예, 괜찮아. 예.
그래도 소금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만.
잠깐만 다시. 저희 물이 지금 우리가 물이 많아. 저렇게 돼야 되는데 아까 물을 너무 많이 부었어.
응. 불이 약해서 그래. 아, 물을 많이 붓나.
아니야, 아까 물을 많이 부었어.
<laughs>
어, 이 저기 하고 물하고 같은 양으로 넣었어야 되는데.
그만 넣어. 아까 청주 넣었어. 언제 끓여?
이게 우리가 물을 많이 잡아서
응.
물이 좀 많다 싶더라고.
그래,
그냥 덮어 그냥 부어버려서 그래.
맛있어 보이는데?
응.
음, 쪽파하고 파슬리는 고명으로 올리는구나.
응, 위에다 뿌리는 거야.
아까 물만 조금 잘 생겼어. 엄청 잘 됐는데.
그러니까 어. 네가 그냥 쉽게 붙더라.
잘.
아유.
그걸 얼른 안 봤어. 그래도 지금 부어도 돼.
뭐를.
조금 퍼져야 되니까, 국물이.
아니야, 조금 다 됐어요 이제. 요거 조금만 한 일 분만 졸이면, 그리고 얘도 고명을 올리면 끝인 거야.
응.
나 이거 많은 거 못 하겠어.
아까 보니까 이렇게 하던데? 여기다 대고 이렇게 잡아서 불이 안 꺼졌는데?
아, 한꺼번에 그렇게 하면 먹기 힘들어.
어. 이렇게.
더 말아야 되는데. 됐어, 그만해 이제. 이거 불 그만해도 돼. 니나 내나도. <laughs> 하나만 잘 해서 내놓으면 되지 않아요?
이거가.
예, 그쵸.
네.
아, 그래. 라면 여기다 부어. 이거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을 것 같아요. 오, 떨어지지 않는다.
음.
음, 맛있어요.
처음 해봤는데요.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혹시 손주손녀한테 한번 해보실 기회 한번 해드실 수 있으실까요?
네, 좀 자신이 생겼어요.
당장 해주고 싶어요.
레시피 다 기억나시나요?
네, 생각나요.
아, 정말요? 여기에 어 그때 이제 제가 편집할 때는 조금 뺐는데 다시다나 이런 거 조금 넣으면 매장에서 먹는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근데 저희는 이 맛이 더
음,
어, 괜찮으세요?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다시도 안 남겨도 좋아요.
조미료 맛보다는.
오히려 네, 네.
예, 예.
맛있어요.
음.
다행입니다.
근데 한번 드셔보세요.
음, 정말 맛있어요.
진짜 저기에서 먹는 것보다 뭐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꾸
<laughs>
맞아.
한번 해달라고 그래서 진짜 입에 많이 맞으시나 보네요.
응.
어, 진짜요.
어, 정말요?
맛있게 잘 됐어요.
어, 다행이다.
예. 음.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맛이 괜찮죠? 음.
자신감이 생겼어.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맛있다는 게 아니고 정말 맛있어요.
<laughs> 응. 어, 맞아.
젊은 사람들 이렇게 해 먹으면 맛있어. 여기다가 새우, 새우를 살짝 볶아서 같이 넣어서 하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만 좀 넣어. 음, 음, 음. 거기다 내려놓고 제대로 잡숴 다 쳐버리게.
음, 가져가봐.
어.
응, 그래요.
어.
응.
<laughs> 어, 치워야지 뭐.
아니, 근데 맛있잖아.
먹으면 욕이 되겠어.